안녕하세요. 저는 그레이입니다. 저는 무역 일을 하고 있고요. 요즘에 많은 유튜버들이 있어서 저도 한번 <clears throat> 제가 가진 경험들을 나누고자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사무실에서는 조금 이것만 하고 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내용은 굉장히 진솔하게 하지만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촬영해서 올리려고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봐주신다면 조금 더 다른 곳에서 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이동하면서 제가 제일 차에 있는 시간이 제일 한가한 시간이니까 그 시간을 이용해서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베트남 쪽에 무역 일을 하고 있고요. 한 4년 정도 됐고, 그 전에 당연히 회사에 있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하게 된 거는 정말 우연치 않은 기회에 하게 됐고, 무역 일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저도 그랬고, 국내 유통이라든지 국내 쪽은 사실 시장도 작고 경쟁이 너무 치열하죠. 그 경쟁에서 살아남는다는 게 후발주자로서 쉽지 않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특수하게 대기업이 좀 될 만한 사업들은 많이 이렇게 나중에 이제 막대한 자본을 가지고 많이 뛰어들기 때문에 정말 내가 사업을 해서 대기업에 넘겨서 그 프리미엄을 받고 넘길 사람 아니고서는 정말 제대로 된 그냥 사업을 하고 싶으면 먹는 사업밖에 없고, 저도 한 사업을 하기 전까지 굉장히 고민 많이 했어요. 물론 이 사업도 이렇게 영원한 건 없죠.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보면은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이걸 하고 조금 이제 이쪽 베트남 쪽에는 알려지고 요즘에 베트남이 뜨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또 지인을 통해서 이제 상담이나 뭐 이렇게 궁금한 거를 묻고자 이제 연락도 많이 와서 이제 가끔 만나기도 하는데, 무역일을 하면 좋은데 대부분이 못하죠. 네. 왜냐? 첫 번째는 바이어가 있어야 되는데 바이어가 없고, 두 번째는 자기 물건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제가 국내 제조업체를 한 몇백 군데는 아는데요. 왜냐면 제가 하는 일은 대형마트에 납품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방면에 좀 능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곳을 섭외해보고 물건을 소싱하기 위해서. 근데 쉽지가 않아요. 자기 물건들은 다 좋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나라의 특수성도 있고, 예를 들면 쉽게 말해 좋아하는 향부터가 우리는 좋은데 걔네들은 안 좋아하는 향이 많거든요. 그런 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면 대형마트, 예를 들면 뭐 마트가 잘 된다고 해서 뭐 중국이나 베트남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성공을 하느냐? 한류랑은 또 다릅니다. 한류랑 또 어떻게 그 현지화 한다는 게 옛날에 우리나라에 월마트가 들어와서 실패했듯이 굉장히 운도 시기도 잘 맞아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사실 두서없이 말합니다. <laughs> 근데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하고 싶은데 또 아이템이 갖고 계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막연하게나마, 그리고 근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많은 분들이 사실 유튜버를 하시는 걸 제가 여러 번 이렇게 여러 편은 사실은 최근 들어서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저도 한번 올려봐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올리는 건데, 보면은 대부분이 결국은 자기 돈 벌려고 하시는 거고, 자기 뭐 광고 구독자 뭐 이렇게 올리시려고 하는 거, 그것도 뭐 당연히 그래야겠죠. 하지만 조금 더 많은 정보만 줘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사회 정보는 너무 많아요. 쓸데없는. 근데 저는 만약에 우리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는 이유는 더 많은 사람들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충분히 잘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무역을 한다 그러면 영어 잘해야 되는 걸로 생각합니다. 물론 하다 보면 잘하게 돼요. 왜냐면 사실은 무역 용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약속된 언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다 영어긴 하죠, 물론. 그거를 이제 저는 사실은 아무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이 그냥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빠꾸라 그러죠. 제조업체 미팅을 하면서 많은 이제 예를 들면 조금 괜찮은 회사들은 해외 영업팀이 따로 있어요. 그분들은 컨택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저같이 이제 옛날에 처음 이렇게 컨택을 하시는 분들은 잘 알죠. 근데 이제 저 옛날엔 그래서 그게 사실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반대죠. 제가 이제 오히려 그 분들을 많이 이제 이렇게 컨트롤을 하죠. 일단은 지금 방송은 내보낼지 너무 버벅을 많이 된 것 같아서 출근을 이제 제가 거의 다 해서 오늘은 대략 여기까지 하고 멈춰야 될 것 같아요. 또 계속해서 업로드하고 정말 무역에 대해서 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돈 벌어야 돼요. 돈을 벌지 않으면 앞으로 한 10년 이내에는, 10년 이후에는 부자가 될 수 없어요. 제가 봤을 땐. 저는 이렇게 지식이 많진 않지만 많이 이렇게 밖으로 많이 돌아봐서 흐름 같은 건 잘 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또 저도 좋은 정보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듣고 배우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